네, 신애TV 씨네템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김신애 물품 제가 <laughs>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오늘은 그린믹스 맥주효모환, 네, 1865년부터 있었던 이 맥주 효모환인데요. 지금 아예 뜯지도 않았어요. 제가 개봉박도 합니다. 네, 맥주효모환 2개월분이 저한테 도착을 했는데요. 네, 한번 볼까요? 이게 맥주 효모, 그 다음에 여성초, 남자 자소엽, 녹차 이렇게 이게 들어있고요. 이거 먹으면요, 뭐냐면 모발, 나만의 M자를 지켜라. 뭐냐면요, 여자 남자 다 상관없는데요. 이제 모발 최강 조합 식품인데요. 유럽 3대 맥주 생산 국가인 리투아니아산 맥주 효모를 직수입해서 국내 청정 농장의 그린믹스, 이게 어성초, 자소엽, 녹차 이게 섞여 있는 건데요. 간편하게 하루에 한 스틱만 먹으면 되는데 목 넘김이 편한 환 형태로 꿀꺽 하면 된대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저는 모발이 많은 편이어서 이거 모발 필요한 분에게 제가 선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그 선물을 주고 이게 모발 강화하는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식전 식후 구분 없이 하루 1, 2회 한 스틱을 먹으면 되는데요. 공인된 기관의 균, 금속에 대한 시험을 통과한 제품으로 임산부, 아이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고요. 좋네요. 이게 하여간 모발에 좋다. 뭘 여자도 먹어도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모발에 좀 걱정 있는 분, 제가 아는 분도 여자분이 이제 탈모가 왔어요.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었는데 제가 요거를 하나를 뜯어볼게요. 보면 손톱이 제가 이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환이 있습니다. 네. 이렇게 환이 있고 제가 요거 하나만 먹을게요. 저도 뭐 저한테 나쁠 건 없으니까. 그래서 네. 그린믹스 맥주효모환. 네, 모발 건강에 좋은 효모 식품이고요. 모발 외에는 어디 또 유통기한은 지금 이거는 2021년 9월 23일까지인데, 예, 유통기한은 꼭 확인하기 바라고, 맥주 효모 분말이 92%, 그 다음에 어성초 분말이 4%, 그다음에 자소엽 분말이 2%, 녹차 분말이 2% 해가지고 총 3g 30스틱 이렇게 있어요. 이거면 이제 이게 한 달분이네요. 네, 한 달분이 있고, 모발이 건강해지는 식품이고요. 좀 다른 거에도 도움이 되는지 좀 알아볼까요? 다른 거, 네, 비오틴, 리보플래빈, 비타민 B군, 단백질이 풍부한 슈퍼푸드래요. 그래서 뭐 다른 것에도 좋겠죠? 네. 어쨌든 모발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라고 하네요. 제가 뭐 아직 증명을 할 수가 <laughs> 없지만 여러분 도움이 되실 것 같고, 제가 이거 꼭 요 M자 탈모를 겪고 있는 분 제가 주변에도 알고 있는데 제가 꼭 이거 선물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도 씨네템 감사드려요. 안녕.